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일이라면, 복음을 위한 일이라면 가장 먼저 달린다고 자랑합니다. 마치 예전 전쟁에서 성벽에 사다리를 두고 날아오는 화살과 돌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올라가는 병사처럼 복음을 위해 달린다고 말합니다. 그가 이럴 수 있는 것은 그가 용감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. 바울에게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자신이 어려울 때, 자신이 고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달려와 주심을 믿었습니다. 자신을 보호하고 자신을 인도해 줄 하나님을 믿었기에 그는 하나님을 위해 달릴 수 있었던 것이죠. 오늘 우리가 앞을 향해 달리는 것의 끝에는 무엇이 있습니까? 그것이 우리를 지켜주고 보호해 줍니까? 여러분이 아플 때, 여러분의 힘들 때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달려와 주십니다. 우리도 하나님을 위해서 앞으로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